제일 마음에 드는 버전이 뭔가요? 이건 저는 현장에서는 Lullaby 버전이 제일 좋았는데 그게 유닛도 없고 단체도 없고 딱 개인 사진만 있잖아요. 사실 원래 컴포를 찍으면은 아침 일찍 나와서 거의 새벽까지 찍거든요. 그런데 Lullaby 버전은 하루에 한 5시간 잡혀 있었나, 촬영 시간이? 그냥 개인 시간 1시간씩 다 잡혀 있어서 엄청 일찍 끝나갖고, 근데 끝나고 모니터링을 그냥 살짝 잠깐 해봤는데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그 버전도 좀 좋았고, 그리고 처음으로 공개된 버전이 Daydream이잖아요. Daydream이 사진으로 보면 뭔가 제 최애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처음에는 제가 그 의상을 피팅을 했을 때는 비주얼 크리에이티브 팀께 말씀을 드렸어요. 옷 바꿔달라고. <laughs> 나는 뭔가 이런 옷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것도 있고 예쁜지 잘 모르겠다. 그리고 그냥 무엇보다 좀 민망하다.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쪽 팀에서 한번 수빈 씨 한번 우리 팀 믿고 한 번만 해보자. 이제 수빈 씨가 생각한 그런 느낌이 아닐 거다. 이렇게 얘기하셔갖고 좀 이제 공방전 끝에 <laughs> 제가 이제 알겠다. 한번 믿고 맡겨보겠다 해서 이제 입게 된 건데 Daydream이 조금 전 뭔가 약간 야하게 나올까봐 조금 걱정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야한 느낌 진짜 하나도 없고 뭔가 인간 날 것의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진짜 그냥 약간 뭔가 자연 태초적인 느낌이 들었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오히려 약간 그 컨셉이랑 환경이랑 의상이랑 이제 삼위일체로 너무 잘 맞았었던 것 같고, 오히려 이 의상이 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다. 우리가 표현하고 싶었었던 거를. 저는 그래서 뭔가 Daydream이 조금 최애가 됐던 것 같아요.